풀이가 가능한데 첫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 두 가지로 한번 해볼게. 첫 번째 풀이는 평균 속도 활용하는 거야. 평균 속도 활용. 0초부터 t초까지 이 구간의 평균 속도는 시간분의 이동거리, 시간 t초분의 s 이렇게 되지, 그지? 그 다음에 t초부터 2t초까지 이 구간의 평균 속도는 또 t분의 2s야, 그치? 이렇게 쓰는 거거든. 근데 등가속도 직선운동에서 특징이 이게 중간 시간에서의 순간속도다라고 했잖아. 이게 0.5t초일 때, 0.5t초일 때의 순간속도인 거야. 그치? 이것도 마찬가지로 1.5t초일 때의 순간속도인 거야. 그치? 그럼 여기서 가속도가 나오지. 이건 계속했던 패턴이야. 여기 가속도가 나와. 가속도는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 그래서 시간이 t, 속도 변화량이 나중값에서 처음값 빼면 t분의 2s에서 t분의 s를 빼면 이 가속도 값이 t제곱분의 s가 나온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의 값을 0.5t초일 때의 값을 대입해도 되고 또 1.5t 때의 값을 대입해도 되는데 이게 v는 v0 플러스 at식 쓸 거거든. 그러면 0.5t 때의 속도가 t분의 s잖아. 그치? T분의 s는 v0 더하기 가속도 t0분의 s고 시간이 0.5 large t 이렇게 돼. 그치? 그러면 이게 v0 더하기 2t분의 s는 t분의 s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v0 값이 2t분의 s라고 나오지. 그래서 답은 4번이야. 이게 첫 번째 풀이.
네.
이게 첫 번째 풀이고 두 번째 풀이 한번 해볼게. 두 번째 풀이가 조금 더 돌아가는 방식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두 번째 풀이도 알아둬야 돼. 두 번째 풀이는 그냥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제곱 해서 연립하는 거야. 그래서 t초까지 이동거리 s는 이 v0 곱하기 large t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large t의 제곱이야. 그치? 그 다음에 2t초까지의 이동거리는 이동거리가 3s고 3s는 v0 곱하기 시간 large 2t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2t의 전체 제곱이야. 그치? 여기서 v0를 구하는 거니까 지금 이 그 2분의 1 at 제곱에 해당하는 항을 좀 날리고 싶잖아. 그러면 여기서 동류항으로 좀 정리를 해줄 건데 그러면 이 첫 번째 식을 4배를 해서 정리하는 거야. 4배를 해서 정리하면 4s는 4v0t 더하기 2a large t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식과 이 식을 연립을 하면 되지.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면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면 s는 2v0 곱하기 large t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v0 값이 2t분의 s가 나와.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그지? 두 가지 풀이 방법 다 알아두면 돼.
네.